네, 벌써 가을도 십일월 중순인데요. 여러분 이 홍시를 아시나요? 아, 이건 보은이 아버님이 진짜 감을 홍시를 진짜 따왔어요. 요즘 이제 시골에나 있지 요즘에 뭐 주시는 없죠. 어, 소주 한 잔, 소맥 한 잔 먹었는데, 예, 입가심이라 하죠. 어, 후식은 홍시. 그냥 홍시 요즘 분들 먹을지 모르더라고요. 예, 제가 알려드릴게요. 홍시는 아, 엔딩이 있습니다. 뭐가 있냐면, 예, 껍데기가 끝에 떫어요. 이거는 뱉어야 됩니다. 오춘 이말했습니다. 홍시 <laughs> 디저트 끝판왕. 아이구야.